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 됐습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월요일이 되면은 여러분과 한 주를 시작하면서 사주 알아맞히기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자, 이번 주에도 사주 알아맞히기 쉰일곱 번째로 여러분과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전주에 내드린 문제를 풀어드리고 또 이번 주 새로운 문제를 풀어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기미년, 임신월, 임자일, 계묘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자, 문제가 뭐였죠? 문제는 직업으로 운전직이 어떨까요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가 운전직이 어떤지 여러분한테 상담이 왔는데 이 사주분이 운전직을 하면 어떨까요? 라고 물어보면 답변을 해드려야 되겠죠? 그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힌트로는 사주 강약이 어떤가요가 첫 번째 힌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주에 있는 흙이 관인상생이 되는지, 그게 두 번째 힌트가 되겠고, 세 번째, 이 사주 역마살이 있는데 길한지 흉한지를 보시면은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인 내 편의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내 힘을 빼가는 상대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임수 큰 물로 태어났네요. 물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물이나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기운이 내 편이 되겠네요. 먼저 비겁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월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있네요. 그리고 일지의 자수, 시간의 계수 있어 작은 물까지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월지 신금 안에 임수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물을 생해주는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월지의 신금 큰 쇠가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이 없고요. 그러면 어, 나와 있는 내 편은 임수 큰 물, 자수, 계수 작은 물, 그 다음에 신금 큰 쇠까지 합쳐서 상당히 내 편의 세력이 강한 그런 사주다 보니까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거꾸로 상대편도 찾아봐야 되겠죠. 내 힘을 빼간 오해 뭔가요? 식상, 내가 생해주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인 내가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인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 오행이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물이 생해준 오행과 나무가 되겠고, 재성은 불, 관성은 흙이 되겠습니다. 먼저 나무, 나무부터 찾아볼까요? 식상인 나무는 시지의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연지 미토 안에 을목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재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전혀 없죠. 역시 연지 미토 지장간에 조그만한 불 정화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어, 연간에 기토 작은 흙, 연지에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월지 어, 신금 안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상대편은 기토, 미토, 작은 흙, 그 다음에 목, 작은 나무 이렇게 있네요. 내 편의 세력은 큰 물, 작은 물 합쳐서 물기운과 큰 쇠가 생까지 해주니 내 편의 세력이 상당하고 상대편은 작은 흙과 작은 풀이다 보니까 사주가 아주 강해진 사주가 되겠습니다. 강사주. 자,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강하면 얼마나 강한지를 또 봐야 되겠죠. 자, 연지에 기토하고 미토가 있습니다. 나를, 나를 극한 오행이죠. 나를 극한가요? 자, 신금을, 신금이 있는데 신금을 생할 수 있나요? 이 기토, 미토가 무토라든가 그 다음에 술토라든가 이렇게 큰 흙이어야지 이 큰 쇠를 생할 수 있는데 이 작은 흙으로는 토생금이 안 됩니다. 토생금의 의미를 잘 보자고요. 토생금이란 거는 흙이 쇠를 보호해 줄 때, 이렇게 감싸 안으면서 보호해 줄 때 토생금이 되는데 이 작은 흙으로 이 큰 쇠를 보호를 못 해주죠. 자, 쇠라는 거는 땅속에 원석으로 있을 때 가장 빛나는 보석이 되거든요. 그 땅이라는 게 큰 땅이 되겠죠. 그래야 어, 쇠를 갖다가 이렇게 보호할 수가 있으니까요. 땅속에 있으려면. 근데 이 작은 흙으로는 이 큰 쇠를 보호하기, 보호하지 못하기, 못하기 때문에 토생금, 금생수로 관인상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흙이 쇠를 생하지 못하니까 관인상생이 안 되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그러면 어떤가요? 쇠를 생하지 못하면 물을 극하겠네요. 그죠? 생 아니면 극을 해야 되니까 생을 못하면 극을 해야 되는데 어떤가요? 극을 하면은 이 물들이 큰 물, 큰 물 합쳐지고 작은 물까지 합쳐진 이 물이 금생수까지 받고 있는 물이 이 기토하고 미토는 한 방에 흙탕물로 만들어버리죠. 토극수가 아니라 오히려 흙이 당해버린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상당히 흙기운이 흙탕물로 변해버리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사주가 나를 극한 오행이 예, 밀려버리니까 심각한 사주가 되겠네요. 그리고 묘목 하나 남는다. 이 묘목 작은 풀로는 이 물을 흡수하지가 못하죠. 그러니 최강사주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그러면은 사주 강약은 최강사주, 그죠? 그 다음에 어, 관인상생은 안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역마살이 흉한지 길한지를 보면 되겠네요. 힌트로. 자, 역마살이 어디 있나요? 월지에 신금이 있네요. 자, 신금이 하는 일이 뭔가요? 물을 생하고 있죠. 사주에 가장 지금 강한 오행이 뭔가요? 물이죠. 물이 사주 전체를 장악하고 있어서 가장 흉한 오행인데 이 흉한, 흉한 오행을 물기운을 생하고 있는 게 세단 얘기예요. 이게 역마살이라는 얘기예요. 좋은가요? 안 좋죠? 역마살이 이렇게 흉하게 잡혀있다. 자, 운전직이라는 거는 어떤가요? 많이 움직여야 되죠. 차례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역마살이라는 거는 흉하게 작용하면 사고수 많죠? 그죠? 그러면은 이 역마가 흉하기 때문에 사고수가 많은 사주다 보니까 운전직 하면 어떤가요? 흉하죠? 자, 그리고 묘목이 썩고 있어요. 이게 수명이죠. 수명이 짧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고로 인해서 어, 단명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니 더더욱 운전직은 말려야 되겠죠. 식상은 수명을 뜻하니까요. 수명이, 식상이 물에 의해서 거의 썩고 있죠. 부목되고. 그러니 어, 수명이 약한 데다가 이런 사고수가 역마살이 흉하게 잡혀 있어서 사고수까지 보이니 더더욱 운전직은, 운전직은 맞지가 않죠. 자, 그리고 물기운이 이렇게 강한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다는 얘기예요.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 보면 급하게 흘러가죠. 그래서 불기운이 강한 사람도 성격이 급하지만 물이 이렇게 강하신 분들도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속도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겉으로는 조용한 것 같지만 속을 보면은 물속에 상당히 속도가 있이 흘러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겉으로는 나타나지 않지만 상당, 상당히 급한 기질을 가지고 있어서 급하면 어떤가요? 사고가 또 이어지죠. 이러한 기운 때문에 이분은 어, 운전직이 맞지 않습니다. 종합해 보면은 역마살이 흉하고 그 다음에 수명이 단명사주다 보니까 이 사고수로 인해서 단명할 수 있으니까 더더욱 조심해야 되고 급한 성격의 사고를 더더욱 낼 수 있다. 브레이크가 또 고장났죠. 이게 흙이 브레이크인데 그러니 더더욱 통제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급함이 더 강해가지고 사고수하고 연결될 수 있는 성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러한, 요러한 기운 때문에 운전직은 맞지가 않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제가 관인상생을 왜 넣냐면은 직업은 약하죠. 직업이 물러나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은 사주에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는 어, 관이 이렇게 무너졌다는 거. 그게 이 운전하는 사람들에게 관이 무너지게 되면 상당히 어, 난폭운전도 할 수 있고 그런 성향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관인상생을 물어봤다는 얘기죠. 관의 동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자, 물이 강하다고 해서 무조건 사고 나는 건 아니고 이러한 성향이 크다는 거. 물이 강한 사람들은 급한 성격으로 운전을 난폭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머릿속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향으로 운전직으로는 잘 맞지 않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번 주 문제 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릴 문제가 되겠습니다. 신사년 신묘월 을묘일 계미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다시 한번요. 신사년 신묘월 을묘일 계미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자, 문제는요. 이 사주 남편떡이 어떤가요가 문제입니다. 남편떡을 묻는 게 이, 이번 주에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힌트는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이 뭘까요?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보시는 것. 두 번째, 이 사주 쇠기운은 상태가 어떤가요가 두 번째 힌트입니다. 쇠기운은 이분한테 관이 됩니다. 그래서 관의 동태를 잘 살펴야 남편떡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쇠기운의 상태가 어떤지를 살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사주 희신은 뭘까요? 운에서 어떤 운을 받아야 가장 좋은지, 이게 세 번째 힌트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힌트를 풀다 보면은 이 사주의 남편떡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전주 문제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문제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주 어, 실력대로 한번 여러분 힘으로 풀어보시면은 사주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